자, 이곳 현장은 기존에 이중 후드로 되어 있는 경사식 썸 후드를 기존 후드를 바꾸지 않고 후드를 그대로 사용한 상태에서 벽면 후드를 집어넣고 후면에 그 다음에 전단에는 급기분출 장치를 집어넣어서 급기와 지금 배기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벽면 후드식 후드로 설치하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급기도 종전에 우리가 썼던 것보다 천정의 여건이 이렇게 상부로 덕트들이 지나가 있어서 현장 내에서 별도로 제작을 해서 다시 납품을 받은 급기 분출 장치이고요. 각 파트별로 스위치가 있어서 내부의 스위치랑 연동하는 작업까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완전 벽면이 막혀 있어서 이 벽면을 활용해서 덕트를 집어넣고 측면 후드를 집어넣어서 종전의 위에 후드를 송풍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개량하고 그대로 측면 후드를 집어넣고 앞에 급기 분출 장치를 넣어서 내부를 변형하는 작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텍 환기 솔루션은 많은 양의 후드를 다 바꾸다 보면 엄청난 시간과 경제적 재정이 필요한 상태에서 종전의 후드를 이용해서 후드를 개선하는 방법으로 선택적 선택을 해서 시도를 하고 있고요. 현대화 사업에서는 후드 디자인이라고 해서 후드를 새롭게 디자인해서 집어넣는 방법으로 저희들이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종전에 이렇게 그런 여건들이 안 되는 긴급한 학교일 경우에는 측면 후드와 급기 분출 장치를 삽입시켜서 하고 있는 공사를 실시하고 있고요. 추석에 연휴를 이용해서 지금 긴급 공사로 투입된 상태입니다. 급기 분출 장치가 지금 현재 포장이 벗겨진 상태에서 저희가 후드 측면에 부착하는 작업도 같이 병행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측면 후드에서 말씀을 드리면 누구나 다 측면 후드를 제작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특정한 주방 업체나 특정한 업체들의 특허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측면 후드의 핵심은 앞에 보시면 앞단에 조그맣게 바람구멍을 좁혀지는 것이 핵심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네모나게 펼쳐서 많은 공기가 순식간에 나오는 방식이 아닌 저렇게 우에 적정한 높은 정압으로 쏟아지는 송풍기가 한 대로 모아지면서 압축이 걸리면서 전체로 골고 퍼지게끔 해서 옆에 측면에 보시면 상단과 분출구가 좁혀지게끔 약 3분의 1 이상 좁혀지게 설계하는 것이 핵심이고요. 뭐 독특한 기술도 아니고 정압을 최대한도로 끌어올려서 앞에 공기막이 일자로 내리 쏘게끔 하는 원리를 부과하고 있는 거여서 뭐 주방 업체들이 특허를 내고 누군가는 이걸로 대량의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위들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렇게 그 누구도 후드를 제작하거나 후드를 할 수 있다면 동일한 방법으로 설치를 하시면 아마 거기에 상응하는 효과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급식소 후드 개선의 핵심은 후드 디자인입니다. 현재 있는 후드를 어떻게 개량화 시킬 건지에 대한 기술적 현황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후드를 얼마나 많이 위험 요소로부터 많이 접촉시키고 가장 근접거리에서 뺄 수 있는지를 창안해 내는 것이 핵심의 원리입니다. 후드를 지금 주방업체나 특정한 정부 조달에 의한 후드만 사용하다 보니까 후드의 개량성에 대해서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후드를 이용해서 유해가스들이 많이 다량으로 포집될 수 있는 원리나 가장 가깝게 포진하는 것이 후드 디자인의 핵심이고, 그렇게 디자인된 후드에 적정한 풍량과 풍속을 유지할 수 있게끔 덕트 기술을 구가해서 설계를 해야 되는데, 아직 현존하는 시설에는 그러한 설계를 하고 있는 업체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조금 앞서서 그런 기술들을 같이 나누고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설계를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후드 디자인에 맞는 풍량과 풍속을 결정하지 못하면 종전에 너무나 과다한 현상과 과다한 것들이 생겨서 오히려 내부 안에 엄청난 돈을 통해서 추구하고 있는 에너지들이 외부로 빠져나가는 이런 형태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미리 후드의 풍속과 풍량을 예측하고 적정하게 기류들을 평가할 수 있는 것들을 사전에 예측해서 고용노동부가 요구하는 풍속 기준에도 맞추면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후드를 찾아내는 것이 후드 개선 효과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